가만히 앉아 보이는 것만을 취하던 시대는 지났다. 이제는 눈으로 체험하는 시대. 이를 구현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과 제품은 준비됐다. 이제 중요한 것은 발전된 기술에 대한 깊은 이해와 넓은 지식으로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구축할 수 있는가 하는 것.
기술이 개발됐다는 말은 뉴스나 보도문을 통해서 접할 수가 있지만 이 기술을 우리 곁에 적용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일단 기술이 제품으로 만들어지는 데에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고요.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방향을 설정하고 이를 보편화시키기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개발된 기술과 이로 비롯된 제품들을 필요한 현장에 원활하게 적용하기 위해서는 기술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이를 활용하고 적용하기 위한 아이디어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다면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뿐만이 아닌 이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전문가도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물론입니다. 세계에서 발전하고 있는 각종 기술을 국내로 원활하게 도입해 기술이 필요한 각 분야에 최적의 시스템으로 설계 구축하는 것이 저희의 임무입니다.
이천사 년 설립 이후 기술과 사람이 만나는 다양하고 손쉬운 방법을 고민하는 사람들. 이들이 추구하는 것은 더 쉬운 조작과 필요한 곳을 위한 기술의 빠른 확보, 더 빠른 도입, 그리고 영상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것이다.
오디오, 비디오 시스템이 도입될 수 있고 또 도입되어야만 하는 곳은 전 분야에 걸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까운 곳에서 생각해보면 학교에서 발표를 위해 적용되는 빔 프로젝터와 스크린이 있겠고요. 이는 교회와 강당, 회의실 등에도 필수 적용되어 하는 시스템이죠. 그 밖에 방송사, 교회를 비롯해 호텔이나 콘도, 의료기관, 게임과 군대까지 오디오 영상 시스템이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저희는 세계 선진국의 멀티미디어 솔루션 업체들과 제휴를 맺고 멀티미디어 환경 구축과 개선에 필요한 앞선 제품들을 원활하게 국내에 도입하고 이를 각 필요한 환경에 구축해 국내 환경의 선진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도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방송 장비, 디지털 미디어 서버 개발 업체들의 국내 대리점을 맡아 선진 기업에서 개발된 앞선 장비들을 국내에 빠르게 도입하고 있다.
아무리 좋은 장비들이 도입돼도 기능이 겹쳐 필요없는 장비가 생기거나 구축이 어지러워 수리나 에이에스가 어려워진다면 기술 도입의 의미가 없겠죠? 저희는 자체 구축하고 있는 제품에 대한 설계 도입과 오랜 노하우를 통해 도입된 기술이 가장 편리하게, 가장 효율적으로 또 가장 앞선 기술을 통해 구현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Every moment, every night, life seems to be a big tragedy. Dreams believed to be achieved once might end up in agony.
선진 멀티미디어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것은 기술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발전하는 세상의 모든 기술들을 눈여겨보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과 솔루션을 끊임없이 창조하는 사람들로서 가장 효율적인 멀티미디어 환경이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진다는 자부심으로 현재와 내일을 앞장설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첨단 영상 기술들의 중심에는 기술을 개발한 사람들, 기술을 알리는 사람들, 그리고 이를 더욱 가까이 즐기고 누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들이 만들어가는 영상 중심의 시대, 앞으로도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